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 찬송 들으시겠습니다. 사백삼십구 장 십자가로 가까이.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식 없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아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안식 얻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안식 얻네. 아멘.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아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안식 얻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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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안식 얻네. 아멘.
아멘. 오백팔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이 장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피 속에 새롭다. 입이 삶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잎 억만을 해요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아멘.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십니다. 스바냐 일 장 말씀입니다.
스바냐, 우리 구약성경 천삼백오 쪽 스바냐 일 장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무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함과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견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말씀은 스바냐 말씀이 됩니다. 스바냐는 그 선지자로서 그 남유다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가 소개하기를 히스기야의 현손이다. 그러니까 스바냐는 그런 왕족 혈통을 가진 그런 선지자다, 이렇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이 스바냐가 살았을 그 시대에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을 당한 후가 됩니다. 이제 남유다만 남아 있는 것입니다. 남유다도 죄악 가운데서 그동안 있다가 히스기야 왕 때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죽은 다음에 그 뒤에 아들들 므낫세라든가 아몬 왕, 그때로 넘어가면서 남유다는 다시 우상과 죄악으로 더럽혀지게 되어집니다. 근데 또 요시야 왕이 또 왕으로 세워지게 되고요. 그때에 개혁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어, 성전을 수리하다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어, 발견하게 되고, 이 요시야 왕은 그 율법책에 나와 있는 그 말씀, 그것을 근거로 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상을 제거하게 되어지고요. 뿐만 아니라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그러한 우상의 제단, 이것까지 헐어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자 애썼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스바냐 선지자가 이 요시야 왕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선지자 역할을 하게 되어진 거죠. 비록 요시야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선한 왕이었지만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그동안 지은 죄로 인하여서 멸망하기로 작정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한 것, 예언하는 것도 그러한 내용이에요. 남유다가 멸망을 받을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지요. 근데 이 절에 보게 되면 남유다뿐만 아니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선지자는요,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 아마 남유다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이 자기를 구원해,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날이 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날, 죄 가운데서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날은요, 구원의 날이 아니라 어떤 날입니까? 바로 심판, 멸망의 날이 되어지는 것이죠. 칠 절에 보게 되면 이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날에 심판받아서 희생당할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는 이 절부터 멸절받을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여호와의 날에 멸망을 받게 될 것인가? 악인들과 바알을 섬기는 자들. 또 오 절에 보면 멸망당할 사람 중에서 여호와께 맹세하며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도 멸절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도 맹세하고 또 누구에게도 맹세를 해요? 말감이라고 하는 그런 우상에게도 맹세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감이라고 하는 그런 신은요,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그런 신이거든요. 근데 몰렉신과 같이 아이들 잡아서 인신제사를 드리는 그런 의식을 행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말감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죄악 가운데서 멸절받아야 될, 여호와의 날에 멸망받아야 될 그러한 죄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우상들을 겸해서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혼합주의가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날도 뭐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인도라든가 여러 지역을 보게 되어지면 수많은 수많은 그러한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우상들을 다 신으로 섬기는 거죠. 근데 이때 남유다 때에 하나님도 섬기면서 우상들도 섬겼는데 하나님을 참신이 아니라 그러한 우상들의 한 부분처럼 이렇게 섬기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모욕적인 일이고 또한 멸망받아야 될 일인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서 있지 않은가, 이것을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바알과 아세라, 말곰 이런 것과 같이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지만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그런 우상의 다른 형태가 아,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상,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예수님께서는 또 말씀하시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어떤 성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또 재물을 섬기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하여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때로 어떤 그런 사람들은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데 왜 부르느냐? 재물을 달라고 재물을 구하기 위해서 주님을 부르는 그러한 이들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하면 멸절받아야 될 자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자들, 이러한 자들이 여호와의 날에 멸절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러한 이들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바로 내가 원하는 물질을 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해 주십시오. 이런 것을 가지고서 주여 주여 부르짖는다라고 하면 그것이 곧 우상 숭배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다고 했는데 하나님 그분 자체를 찾고 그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구하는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 이것도 우상 숭배의 모습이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참 조심해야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육 절에 보게 되면 또 어떤 자들을 멸절하리라고 하셨느냐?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 이러한 자들을 멸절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믿는 그런 믿음이 참된지는 언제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지 아닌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여호와를 찾지 않는 그런 이들도 있거든요. 그냥 자기의 삶에 열중해서 살아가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또 살아가는 그러한 데는 소홀한 그러한 이들도 있습니다. 관심이 없는 그러한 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느냐라고 하면, 하나님을 찾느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 되는 거지요. 아모스 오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이유 중에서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들, 이것을 찾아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은 멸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서 구원을 받게 되어집니까? 여호와를 찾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위기 때뿐만 아니라 늘 항상 하나님을 구하며 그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이들, 이러한 이들이 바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세상 것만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이들, 이러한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받기가 힘든 것이죠. 세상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올 때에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에 여호와를 진정으로 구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자들, 이러한 자들에 대해서는, 찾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요, 좋아하지 아니하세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멸망의 날에 멸절을 당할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멸절을 하시고자 원하시는 그러한 이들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게 되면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등불을 동원하시면서 꼭꼭 숨어있는 그들까지 발견해서 벌하고자 하시는 그 사람이 있거든요. 여호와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고 화도 내리지 아니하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는 아무런 힘도 없고 진정한 참된 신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과 저주도 내리지 아니하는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 이러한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찾아내셔서 그들을 벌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이들에게는 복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역행하며 뜻에 반해서 대적하며 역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이들에게는 저주를 내리시는, 벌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믿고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고요. 여호와의 날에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서 멸절함을 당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부귀와 영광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날을 우리가 기다리며 그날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구하는 삶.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말씀 가운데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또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남유다에게 임하신 멸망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구원의 메시지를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를 멸절하리라고 하신 주님, 이스라엘이 하나님 구하기를 포기했을 때에 죄가 사람과 그 땅을 점령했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것에 마음이 팔려 그것을 추구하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찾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날이 멸망의 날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복을 끝까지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과 병든 가운데서 있는 이들에게 여호와 라파의 손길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삶의 고민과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있는 그들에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로 위축되고 절망한 그러한 이들에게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정말 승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또한 경험할 수 있는 삶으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